수원 행궁. 자전거 타고 싶다 노래 부르는 첫째 성화에 행궁 광장에 간다. 1시간 이용료는 1,000원. 무료인 우산과 함께 저렴하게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곳이다. 오늘 영상에선 이번 연휴 아이들의 노는 모습과 함께 한국에서 다문화 가정의 아빠로 살면 힘든 것 4가지에 대해 떠들어 보려 한다. 첫째, 아이의 학교 생활. 요즘 들어 부쩍 외모에 신경 쓰는 딸들. 아빠, 왜 나는 까매? 묻는 첫째. 처음엔 가볍게 웃으며 넘겼다. 친구들과 잘 지내는 줄 알았으니까. 그런데 며칠 전 첫째가 울면서 학교 가기 싫다고 했다. 보통 울며 안 가요는 둘째 담당인데 갑자기 역할 교체되니 나도 멘붕. 한 남자아이가 별명 만들어 놀린다는 것이다. 딱히 피부색 때문은 아닌 것 같았지만 자격지심인지 손이 덜덜 떨렸다. 솔직히 말해 그 순간 머릿속 상상의 나래 놀린 애한테 가서 무슨 말을 하며 정색하는 나. 그리고 뉴스에 나오는 나. 초등학생에게 개오바, 다문화 아빠의 분노, 뭐 이런 거. 하지만 이내 마음을 가라앉혔다. 혹시 내가 예민한 걸까? 그냥 아이들끼리 장난이었을까? 결국 선생님께 말씀드렸다. 해당 아이는 첫째에게 사과했고 첫째는 지금 다시 웃으며 학교에 잘 다니고 있다. 근데 가끔 걱정된다. 세상에서 제일 착한 내 딸이 어릴 때부터 너무 강해져야 하는 건 아닐까 싶어서.
몇 시간 남았습니까?
망고 요구르트.
아빠. 엄마.
둘째, 독박교육. 요즘 한국 학교는 알림장으로 시작해서 알림장으로 끝난다. 각 반 알림장용 앱, 학교 공지용 앱, 앱이 아니라 알림 공격이다. 둘 다 학교를 다니니까 하루에 한 건에서 네 건씩 알림이 온다. 한 번은 아내에게도 보여줬다. 뜻을 모르는 나 몰라라다. AI 시대에 실시간 번역이 되지만 아내는 스마트폰을 스마트하게 안 쓴다. 폰은 사진과 SNS 머신일 뿐이다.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필리핀 비하로 오해받을 수 있으니 여기까지만 한다. 아무튼 알림 확인, 참여 신청, 준비물 체크 전부 내가 한다. 문제는 그걸 아내는 모른다는 거. 아니, 알고 싶어 하지도 않는다는 거. 그게 진짜 사람을 미치게 만든다.
저거 노래방 키는 거 도와줘.
와, 여기 너무 좋다.
줄 아는
와, 여기 봐.
셋째, 늘지 않는 한국어에 대한 조급함. 둘째는 또래랑 말하는 거 보면 완전 한국애다. 문제는 첫째, 한국 온 지 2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자꾸 영어로 말한다. 아빠, I don't like this. 그 순간 내 귀엔 이렇게 들린다. 아빠는 실패했어. 내가 물어본 말에도 영어로 답하니까 못 들은 척하고 퉁명스럽게 뭐라고? 이렇게 대답한다. 나도 안다. 딸도 그 순간마다 스트레스 받을 거란 거. 근데 왜 그걸 못 참을까? 사실 딸 잘못은 일도 없다. 그건 내가 그렇게 키운 거니까. 첫째가 태어났을 때 나는 영어로만 말했다. 왜냐면 아내 쪽 세부말이 듣기 싫었고 나라도 영어 써야 애가 잘하겠지 싶었다. 근데 문제는 나도 영어 구리다. 결국 첫째는 아빠 따라 이상한 영어가 모국어가 됐다. 둘째부터는 정신 차리고 한국어로 말했더니 둘째는 거의 김유신 장군이다. 사극도 가능하다. 결국 그 차이가 지금까지 이어진다. 그래서 첫째한테 뭐라고 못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딸이 뭔가 부족해 보이면 채우라고 말한다. 그게 내 욕심인 걸 알면서도 그래서 매번 미안하다.
Can love me, hate me, you will never be, never be, ever be me. We are rebels in our heart, rebels in our heart. We are.
넷째, 여행 강박. 가정의 달 연휴가 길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기쁨보다 먼저 든 감정은 공포였다. 망했다. 어디 가야 하지? 나라가 어수선한데 휴일은 겁나 길다. 필리핀에서 한국으로 온 가족에게 한국의 아름다움을 보여줘야겠다는 사명감에 한동안 진짜 열심히 돌아다녔다. 제주도, 울릉도, 포항, 울산, 해남 못 가본 곳이 아직도 한 바가지지만 요즘엔 이상하게 어디든 마음이 끌리지 않는다. 가족도 나도 노는 건 좋아하는데 어딜 가든 똑같은 아파트, 어딜 가든 아연강판 덮은 건물. 대한민국은 전국이 하루 생활권이라는데 그 말은 곧 다 똑같다는 뜻이다. 진짜 남는 건 고속도로 정체밖에 없다. 한국스러운 거라도 보고 싶어서 절에 갔더니 아내가 이제 절만 보면 한숨을 쉰다. 빠, 여긴 우리 지난번에 갔던 절이랑 똑같아. 아니야, 여긴 300년 된 곳이야. 하지만 가족을 한국에 데려온 건 나니까 뭐라도 보여줘야 할 것 같은 압박감은 여전하다. 그래서 요즘은 그냥 가까운 데라도 가자고 생각하게 됐다.
이번 연휴도 그렇게 고민만 하다가 결국 무계획이 최고의 계획이 됐다. 하루는 아이들 옷 사주고 하루는 자전거 타고 싶다는 첫째 소원 들어주러 행궁 가고 어린이날은 키즈카페 갔다 싸우는 딸들 끌고 나오고 마지막 날은 영화관에서 마인크래프트 영화.
아빠 알잖아. 아빠 어린이날 때 아빠 우리한테 선물 줬잖아. 옷 사는 거, 스마일 준 거, 슬라임도.
그리고 오늘 마인크래프트 보여줬잖아.
<laughs> 근데 엄마는 선물 안 줬.
<laughs>
그렇게 꾸역꾸역 근처에서 시간을 때웠는데 놀랍게도 아이들 만족도는 별 5개. 결국 깨달았다. 아빠만 여행에 강박 있고 애들은 그냥 웃고 뛸 수 있으면 땡이다. 물론 다음 주 되면 또 고민할 거다. 아, 이번 주 어디 가지? 오늘도 이렇게 한국의 하루가 갔다.
아직 구독 안 하셨나요? 지금 구독해주세요. 꾹꾹.
꾹꾹.
Yeah, and suddenly you realize that everything you'd ever told yourself were lies. And believe me, I can sympathize.